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5장 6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외하심을 인하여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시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었은즉 자기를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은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사회적 존재로 살아가는 우리는 친구나 선후배 등 타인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고 발전시켜 나가기 위해서는 과거의 일들을 잘 기억하고 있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이런저런 기억들을 바탕으로 미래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기에 만일 과거를 기억하지 못함으로 상대방에게 실망을 안겨준다면 더 나은 관계로 발전하기는 어려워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우리들이 과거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가 현재 하나님과 화목한 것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은혜로 기억함이며 반대로 우리가 현재 하나님과 화목하지 못한 모든 원인은 하나님께서 지난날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그 순간에 단회적인 사건으로 생각하여 이후에 그 은혜를 은혜로 기억하지 않고 감사한 마음이 없는 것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난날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바탕으로 살아갈 때 은혜가 왕노릇 하심으로 하나님을 앎에 자라갈 수 있으며 하나님과 화평을 누릴 수 있음을 항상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기독인인 우리가 기독교에 대해서 혹시 오해하고 있는 부분은 없는지 돌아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기독교라는 신앙체계를 허락해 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처럼 살아 하나님의 아들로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하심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삶을 배우게 하시고 항상 예수님을 바라보아 우리의 어긋난 길을 고쳐 올바르게 자라게 인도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타 종교인들처럼 육신의 욕구와 목표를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을 유능한 조력자 정도로 생각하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오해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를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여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시며 선한 일을 온전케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은 이 죄악의 세상에서 타락한 인간의 생각이나 습관을 부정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님처럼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 복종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 아들로 성장하여 성숙하게 하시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인으로 살아가는 데 익숙한 우리들을 하나님의 아들로 합당한 사람으로 자랄 수 있게 교훈하시고 책망하여 예수님처럼 살아가게 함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장성하게 하기 위한 시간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서의 성공을 우선하여 그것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의 도움을 구한다면 하나님을 조력자로 생각하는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 매일매일 열정적으로 기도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보통 내 힘으로는 이겨낼 수 없는 육신의 당면한 과제를 만나면 눈물로 기도합니다. 또 우리가 쉽게 대적할 수 없는 누군가가 나의 자존심에 상처를 입히거나 우리의 마음을 상하게 하면 눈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철저한 응징을 요구하는 것을 기도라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께서 순종하심의 본을 보여주신 은혜를 기억함으로 인하여 우리가 직면한 그 일을 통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뜻하시는 역사가 순적하게 이루어지기를 갈망하여 애통하며 눈물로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과거에 어느 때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인하여서 스스로를 부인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한 번의 짧은 경험은 우리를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한 번 경험한 그 일로 인해 그런 역사가 지속되기를 갈망하여 사소한 일에서부터 말씀에 순종할 때 변화를 받는 은혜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변화는 단번에 이루어질 수 없으며 지속적으로 한 길을 고수할 때 얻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누가복음 9장 23절에서 나를 따라오려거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을 듣고 한 번 나를 부인한다고 변화받지 못합니다. 한 번의 경험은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또 다른 출발에 불과한 것입니다. 우리가 나를 부인하게 역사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여 매일 말씀에 순종하고자 나를 부인할 때 우리는 새 사람으로 변화된 삶을 살아감으로 영생을 살아가는 은혜를 지속적으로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저 지나가는 나그네로 알거나 힘들게 하고 고생하게 만들고 싶은 원수로 생각하심이 아니라 자신의 생명까지 내어주시고 아들 삼으신 은혜를 기억하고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바로 그렇게 되어져야 하며 그것이 우리의 가장 큰 소원이 되어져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품고 있는 가장 크고 중요한 소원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억지로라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어지길 갈망하며 예수님의 순종하심을 본받기를 힘쓰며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부모도 없고 족보도 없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제사장이라고 말씀하신 것을 볼 때 결코 육신을 입어야 할 일이 없음에도 우리의 이웃이 되기 위해 육체를 입고 오셨고 육체에 계실 때 받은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구원의 근원이 되셨다고 오늘 본문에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순종을 배우셨다고 하는 것은 순종하심을 몰라서가 아닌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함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어떻게 살아야 하며 어디까지 순종하는가를 친히 보여주셨음에도 우리는 예수님의 삶과 같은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하기보다 세상에서 성공하여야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고 생각하여 성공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저 지나가는 개그로 생각하지도 않으시고 힘들게 하고 싶은 원수로 생각하지도 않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만일 나의 이득을 채우기 위한 거래 대상이나 힘을 더해주는 대상으로 하나님을 생각하고 있다면 우리는 우리를 아들로 장성하게 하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복종하기보다 적당한 수준에서 타협을 봄으로 멸망의 길을 걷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불순종의 경력을 쌓아서는 안 됩니다. 불순종의 경험을 쌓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온전한 아들로 장성하게 하시기 위해서 밤낮 쉬지 않고 일하시며 우리에 대하여 오래 참으십니다. 하나님께 불순종을 하더라도 금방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으면 두려워하지 않고 불순종을 연습하게 되고 결국에는 더 큰 불순종의 길도 서슴지 않고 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그리고 우리가 매일 듣는 말씀도 곧 과거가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것 자체가 예수님으로 인하여 받는 은혜임에도 그 은혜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흘려보낸다면 우리의 미래는 지금과 달라질 것이 없는 모습일 뿐 아니라 후회와 한숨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호소하기를 예배를 계속해서 드렸고 설교를 듣고 은혜를 받는데 자신은 변한 것이 없다고 합니다. 말씀을 듣고 아멘만 하고 자기의 삶은 여전히 세상에 맞춰 편한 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자동기계와 같이 변화시켜 주실 것을 기대하는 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말씀을 듣고 자기의 의지로 세상 사람으로 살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말씀대로 힘써 순종할 때 변화시켜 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온전해지길 기다리고 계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온전해지면 복종치 않는 모든 자들이 멸망에 처하게 될 것이라고 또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를 항상 기억하고 순종하기를 힘써야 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33년 반이라는 시간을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만 순종하고 복종하셨으며 마지막 순종하심은 십자가에 죽으심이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인데 십자가에 죽으시고 영광의 부활로 하나님께서 상을 주신 예수님을 본받지 않는다면 그는 십자가를 부인하는 삶이며 영광의 부활에 결코 동참할 수 없으며 예수님을 믿는 사람도 아닙니다. 선택은 언제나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역시 우리가 감당해야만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크나큰 은혜를 지금 이 시간부터 그저 단회적인 사건으로 생각하지 않고 삶의 여정 속에서 마지막까지 기억하고 은혜가 왕노릇 하시는 삶으로 자신을 들여 순종하는 우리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